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오늘은 장중에 강세가 있었던 광대역 스텔스 관련주 정리해볼게요. 파동에너지 연구단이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팔백십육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서 개발한 파동에너지 제어 기술을 토대로 스텔스 물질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공개한 물질은 레이더 탐지에 필요한 전파를 구십 퍼센트 흡수해서 전투기나 함정의 탐지율을 줄여줄 수 있다는 점에 중요하다고 하네요. 스텔스 기술은 일반 생활, 국방 분야에 적용 가능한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앞으로 메타물질을 적용해서 국방산업의 장비나 시스템 성능을 높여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광대역 스텔스 관련주 정리입니다. 파동에너지 연구단으로부터 각종 기술을 이전받은 기업들이 부각되면서 강세를 보였는데 하나씩 내용 살펴볼게요. 화승소재와 파동에너지 연구단이 메타물질 기술 이전을 계약한 이력이 있고 화승코퍼레이션은 화승소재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이에 화승코퍼레이션과 화승알앤에이가 크게 상승했고 비지에프에코머티리얼즈도 화승인더와 미래소재 관련 공동개발 이력이 있어서 관련주로 분류되었습니다. 화승코퍼레이션은 상한가 마감했고 화승알앤에이는 고가 이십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에이디엠코리아입니다. 종속사가 파동에너지 연구단의 투자기업으로 알려지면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에이디엠코리아 오늘 고가는 십팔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루멘스입니다. 한국기계연구원으로부터 마이크로 엘이디 전사기술 도입 이력이 부각되면서 상승했습니다. 루멘스는 오늘 고가 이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누리플렉스는 파동에너지 연구단과 연구개발을 함께한 이력이 부각되면서 고가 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아모텍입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현재 스텔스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기업이 부재한데 아모텍이 판매하는 소재들은 스텔스 소재 개발에 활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고가는 칠 퍼센트입니다. 이 내용으로 시간 외로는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루페인트는 스텔스 관련 국책 사업에 참여한 이력이 부각되면서 관련주로 분류되었습니다. 여기까지 광대역 스텔스 관련주 정리였습니다.